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테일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요, 아, 물로 액괴 만들기입니다.
그냥 액괴 만들기죠.
아, 물은 여기 초록색 돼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 물을 채우면 되고요. 준비물은요, 어, 펜하고요.
펜은 왜 필요해? 그냥 아무 막대, 막대 그거 하면 되잖아.
어, 어쨌든 막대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컵, 아니 통이나 통이, 통이 있으면 됩니다.
와, 씨, 진짜 잘 만들어진데?
그리고 오늘 할 건, 거는요,
말해줬잖아. 액괴 만들기.
물액괴 만들기입니다. 실험이고요.
여러분, 저 잘 만들었어요, 이거 은근.
응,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물 쏟아! <laughs>
잘 만들었어요. 크림 액괴 만들어줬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물, 물풀과, 물풀도 필요합니다.
야, 이 솜사탕인데, 솜사탕?
물풀.
아, 잠깐만요.
그리고 살짝 액괴도 필요합니다.
뚜껑 닫아, 이씨. 그 액괴는 오늘 안 쓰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맞다.
왜?
색깔 내려면 이것도 이뻐.
어, 그런가?
형광펜 사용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형광펜 쓸래.
자.
아, 일단 물풀!
아니요, 아니요. 야, 물이 너무 많은데. 물 좀 부을거겠습니다. 어, 조금만 더 붓. 일단 이 정도로 해보자.
일단 여기, 여기 초록색 선을 넘었습니다. 그럼 일단 이제 시작해보죠. 일단 처음에 오케이.
일단은 색깔, 색깔부터, 색깔부터.
색,
색깔을 먼저 넣겠습니다.
어, 일단 하겠습니다.
색깔을 넣고, 아니야. 야, 그러면, 아, 일단,
음, 색깔을 바꾸고 왔는데요. 핑크색입니다.
이쁘지 않냐?
어.
아, 근데 카메라 앞에서는 좀 연해 보이는데 진짜 진해요, 색깔이.
네. 이제 뭘 하죠? 물풀을 넣습니다. 물풀, 물풀, 물풀.
나 얘 이름 솜사탕 액괴 할래.
네. 물풀 넣겠습니다.
너무 끔찍해요.
아니야, 안 끔찍해.
잠깐만요, 님.
으 됐어?
쭉. 자, 다시 한번 넣어주시오.
살짝만 넣을게. 아니, 물풀 묻어.
됐다. 이 정도만 넣고. 일단은 아까 전에 넣었었는데 이 정도만 더 넣어줄게요.
아니, 아까 하겠습니다.
그리고 뭘로 휘젓는다?
이제
이걸로 휘젓는다. 자, 휘저어주세요.
딴따단따단.
나 너무 착하지 않냐? 태인이가 너무 착하지 않냐?
음, 몰라?
원래 태자이나가 나왔어야 되는데 내가 나왔다. 알겠나?
알겠다.
이제부터 태자이나 대신 태인이가 나오기로 했다. 귀찮다 했다, 걔가. 날 무시했다.
짜잔. 근데 연애도 예쁘다.
그니까.
아직 붙진 않았네.
조금 더 물 풀 넣는 거 어때요?
넣어주세요.
저 촬영 중이라서.
씨, 어떻게 합니까? 음, 좋은 생각이야. 여기에 더 넣어줍니다. 아, 어, <clears throat> 이만큼, 어, 빨리 돌려서 안 되면요.
제가 넣을게요. 씨. 됐어요.
어, 물풀을 더 넣습니다. 많이 돌려서. 그리고 또 안 되면 또 넣습니다.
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물 적은 거야. 여기 이만큼 됐어, 이만큼.
그래?
어, 아, 뭐하세요?
확대 비율.
신속이다!
어, 확대 비율이에요. 사십 배.
오, 뭐야. 위에서 촬영하는 거고요.
자, 간다. 이거 꺼겠습니다. 뿅.
어, 액괴를,
한 이 정도를 좀 섞었거든요. 이제 마법의, 마법의 젤리를 넣고 오겠습니다.
네. 아니, 아니, 아니야.
이만, 오, 들어왔습니다.
액, 어, 액괴, 아니, 마법의 젤리는 액괴고요.
젤리인 게 괴물 아닌가?
아니야, 액괴야.
몇 개야, 그게?
슬라임이고, 딴 말로 말하면. 아,
잠깐만요. 좀만 앞으로 가시주시오.
헛, 헛, 헛. 터트려.
자, 터뜨리고 있습니다. 어, 예. 야, 좀만 앞으로 가라고. 내 사진 있다고.
어, 왔는데, 아직 덜 된 것 같아요.
자, 잠깐만요. 허, 예, 허, 이, 다 완성됐어요. 자, 뭘, 뭐가 플러스 됐죠? 네, 바로 종이입니다. 에이포 용지, 안깨모디.
어, 액괴를 더 넣겠습니다.
제 거도 완성됐어요.
어디, 어디. 헉, 진짜 느낌 좋다.
제 거예요.
태희님 거고요.
네, 제 거예요.
물풀 더 넣을까요?
물 흘려? 네. 잠깐만요.
글루띠.
제가 제 손으로 못하기 때문에 일단은 얘를 잠깐 이렇게 물풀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물풀 더 넣을게요. 왜? 형아, 아니, 형아 손으로 못해?
확인.
응, 더 넣.
먹어.
오시망알. 어, 살짝 끈적끈적해졌다. 아, 이거 좀 들어줘.
퓨처 핸즈업 두두 두두 두두.
좀 넣고 오겠습니다, 물풀을. 많이 넣을게요. 음, 다 나왔다.
액괴가 여기에 만들어졌네? 왜 여기에 만들어졌지?
어, 네.
아, 너무 힘들어. 액괴를 지금 잠깐만요. 너무 밟으니까 이런, 이 정도로 해. 한 손은 카메라 들고 있어서 빨리 못합니다. 음, 액괴를 더 넣을 거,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에, 여기를 두고, 액괴, 액괴, 액괴! 액괴!
네?
액괴!
숙.
액괴! 음, 액괴를 더 가져왔고, 아니, 더 넣었고요. 다시 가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브금 좀 재고 올게요.
아저씨! 여러분, 이 부로 왔습니다. <laughs> 키네마스터 편집할 때 이 부 다시 붙여놓을까?
입으로 왔습니다. 응.
오케이. 자, 일단 브금 태고 올게요. 거의.
왔습니다. 섞으겠습니다.
아니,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안 터, 안 터트려도 될 것 같아.
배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비.
아이씨. 너무 이상해. 야. 어.
이거, 이거 나중에 다, 다 잘 되면 내 덕분이다. 인정?
응.
편집은 누가 하지?
어, 님. 아, 잠깐만요.
무슨 일 있었나요?
카메라 이상하게 하지.
휴대폰 카메라서 그러는 거야? 야! 삼만 명 되면 수익은 반반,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태자이너 버린다, 알겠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여러분, 장난이고요. 태자이너는 바로 접니다. 바로 저.
잠깐만.
음, 제가 태자이너란 유튜브를 만든 이유가 열심히 뭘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잠깐만. Help!
왜요? 그 전설의 help, help pen?
이건 액괴! 액괴입니다. 이건 풀인 줄 알았지만 이건 액괴입니다. 붙어있는 거.
이 풀인 줄 알았어?
아니, 액괴인 줄 알았어. 색 보면 다 알아. 이것도 떼어내요. 떼어내고 오겠습니다.
떼어놓고 있습니다. 오, 아이씨.
뻔. 다시 왔습니다.
아우, 씨, 물풀 냄새. 그냥 하기로 했음. 아, 제대로 카메라 촬영 못해요, 아저씨?
제가 돌리겠습니다. 합격!
뚜루뚜, 뚜루뚜, 뚜, 어, 여기. 뭐야. 자, 어, 구멍 뚫릴라 하네.
자, 오늘은 실패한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끝까지 봐야죠.
잠만요, 여러분.
네, 다시 왔습니다. 어, 성공 같고요. 물불을 다 넣겠습니다. 이거 좀 들어주세요, 님! 님! 이거 좀 들어줘! 아니, 이것 좀 들어달라고!
네?
이거 들어줘.
아, 저 귀찮아요.
이거 빼고, 열.
님, 님, 방법이 있어요.
뭔데요?
님, 그냥 이거 이렇게 하고 하세요. 촬영을. 아닌가? 아니면, 잠깐만요.
안 보이죠?
싹둑 싹둑 왔어요. 야, 왜 틀어져 있냐? 여러분, 한층 좀 나아졌죠?
오,
이게 아닌 컵을 사용함. 빨리 만들어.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도 편하고 나도 편하고.
액기 좀 넣을게요. 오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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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크로마키 벽이 아니라서,
아니, 이거
마키 벽이 아니라서 이거는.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끌어.
이렇잖아. 아니, 이거.
아, 야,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니, 잠깐만.
오케이, 됐어.
됐어. 액기 더 넣으면.
안 돼요.
아니, 씨, 이거 액기 안 넣으면 이상은 이건.
오케이, 영 점 일 밀리미터 줄게.
아니, 너무. 아니, 이거 너무 적게 넣으면 진짜 이거 망한다고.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아?
<laughs> 아, 칠백 원.
응, 아니야.
아니, 너무.
이천 원짜리 이거 하나에 수제라서. 알겠니?
음.
아, 마법의 젤리 다 쓰겠네. 이씨, 내 촬영 때도 써야 되는데.
근데 어떻게 넣었어요, 님은? 이거?
몰라요.
아, 어떻게 했냐고, 님.
뭘, 이거?
어.
그냥 저건데?
아니, 물을 엄청 많이 섞었어?
아주 조금.
어?
아주 조금.
뭐?
아주 조금 나왔다고 물에.
좀 해주세요, 제 거도.
아, 싫어요.
아니, 만족. 제발.
아, 님이 알아서 하세요.
아니, 님은 진짜.
아, 카메라 각도, 씨.
멈췄어?
배터리 일 퍼센트.
좀 해주세요, 님. 제발요. 제 소원이에요.
안 돼요. 소원 없어요. <gasps> 오!
망할 뻔했잖아, 씨.
큰일 날 뻔했다. 되길 뻔했네. 카메라 각도는 아주 좋고요.
완전 좋아.
이걸 살짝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뒤진다.
<laughs>
막기벽을 아예
마키벽 아니라며 아까는.
막는 벽.
마베베 스프. 아니, 제, 어, 테인, 테인님 거고요. 이건 액기가 만들어진 거고요. 진짜 잘 만들었다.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그냥 만들어줬다니까.
아, 일 년 전에 계속 액계 만드는 걸 실패해서, 어허.
어디서 또 개소리를 듣고 왔죠.
아, 제가 다 봤습니다.
거험. 이건 제 거예요.
아, 소다를 더 넣겠습니다.
소다 넣어볼래 한번?
아주 살짝만. 아까 망했습니다. 연습할 때.
그래, 참 잘 도망했었지.
아주 잘다. 소다 짜라라라라라. 너무 많이 넣었잖아!
그냥 섞어.
어떻게 할 거야? 망하면 님이 책임지세요.
싫어이야.
우와! <laughs> 애기 됐다, 소다가. 아, 님이. 잠깐만.
왜 카메라에는 얘를 안 비춰?
아, 잠깐만. 님이 이거 소다 안 넣고 했다 했잖아요.
잠깐만요.
님들, 성공되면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된 것 같아요. 조금.
오! 이 개새.
뽀뽀뽀. 개? 뭐 개?
괜찮습니다. 음.
어디서 욕을 쓰고 있으세요, 아저씨?
잠깐만요. 님들, 성공되면 오겠습니다.
성공될 것 같아.
이 성공되려면 한 시간은 걸, 걸리기 때문입니다. 한 시, 어, 성공, 성공되면 오겠습니다.
일단 끊어! 발명왕 우테일의 인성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바로 아휴, 보여드릴게요, 상황을. 와, 이렇게 됐어요. 지금 망할 것 같거든요, 거의? 세 가지 거의 망할 것 같단 말이죠? 와, 뒤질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우텔님이 할 거예요. 성공시키는 인성 보세요. 내 거야, 뭐. 내 거야.
아, 와, 너무 좋아. 잠깐만요. 오늘은 다 만들었습니다. 성공! 어, 이거는 사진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그럼 바이!